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강에서는 모의고사 일 회 칠십육 번부터 팔십 번 쓰기 이 부분에 해당하는 문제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쓰기 이 부분 문제 유형은 문장 안에 빈칸이 있어요. 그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한자를 직접 쓰는 문제거든요. 자, 칠십육 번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문장을 쭉 읽으면서 해석을 하시고요. 빈칸에 해당하는 한자, 이렇게 한어 병음이 주어져 있어요. 한어 병음을 가지고 문장 전체의 뜻을 이해하면서 아, 여기에 어떤 한자가 쓰이면 되겠다 생각하시면 돼요. 作业 숙제가 写, 写는 무슨 뜻이냐면 글씨를 쓰다, 쓰다란 뜻이죠. 写完了 이렇게 연결이 돼요. 동사 뒤에 완이라는 발음의 것 뭐가 떠오르냐면 그렇죠. 동사 뒤에 쓰여서 완료를 강조하는 것 바로 이 한자예요. 그래서 이 한자는 빈칸 앞에 동사가 주어질 거고요. 동사 뒤에 이 완이라는 한자가 쓰이면 다 뭐뭐 하다, 어떤 동작을 해서 그 결과 끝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숙제를 다 써서 다 쓰고 나서 러는 동사 뒤에서 완료, 뭐뭐 했다. 어, 다 하고서 再 다시 去玩 놀러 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숙제를 다 하고 다시 놀러 가라. 어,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실컷 놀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야, 그만 놀고 숙제 한 다음에 놀아 이렇게. 그럼 뭐냐면 숙제하는 걸 다 끝내고 나서 완료하고 그런 다음에 다시 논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쓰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 완이라는 한자가 이렇게 생긴 거하고도 헷갈려요. 이거는 중국 돈을 셀 때 위안화에 그 해당하는 한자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어떤 한자랑 헷갈리냐면 이 한자랑 쓰는 거 갑자기 헷갈리실 수 있어요. 이 한자는 언제 쓰는 한자냐면 公园 할 때 쓰는 거거든요. 公园 무슨 뜻? 요거 공원이라는 뜻이에요. 자, 공원을 생각해 보면은요, 넓은 공간이 있고요. 그 공간, 그 바깥 부분에는 그렇죠. 뭐 벽돌, 담이 쌓여 있다든지 테두리가 있다든지 울타리가 이렇게 크게 쳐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공원이라고 할 때는 큰 테두리가 밖에 이렇게 감싸고 있는 한자를 쓴다. 이렇게 뜻과 연상해서 기억을 하시면 좀 더 쉽게 음, 기억에 남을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다음 칠십칠 번 볼게요. 就在这条街的西边. 바로 이 길의 서쪽에는 有 있습니다. 무엇이 있느냐? 个面包店.面包店은 빵집이라는 뜻이에요. 빵집이라는 뜻의 명사로 명사 앞에 쓰는 거라는 의미의 한자는 바로 하나, 둘, 셋, 넷. 양사, 단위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쓰냐면 바로 이렇게 써요. 一个人, 한 명의 사람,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어렵지 않죠? 자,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쉬우니까. 칠십팔 번. 最近总是觉得身体不太舒服라고 합니다. 해석해보면 最近 최근에 요즘 总是 늘 觉得 느낍니다. 뭐라고 느끼냐면 身体 몸이 不太 그다지 뭐뭐하지 않다고. 그다지 어떻지 않다고? 舒服하지 않다고. 자, 舒服는 무슨 뜻이냐면 편안하다 이런 의미인데요. 한자는 이렇게 씁니다. 그런데 이 한자가 여러분들 뭐 이렇게 쓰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죠? 따라 쓰는 거 어렵지 않죠? 그런데 뭐랑 헷갈리냐면 또 요거랑 헷갈려요. 그죠? 자, 요거는 언제 쓰냐면 报纸 할 때 쓰거든요. 报纸 무슨 뜻이냐면 신문이라는 뜻이에요. 같은 요소가 들어있는데 앞에 부수가 다르죠? 자, 같은 의미, 어, 같은 한자 요소가 들어있는데 어, 의미가 다르다면 다른 부수에서 그 의미가 생겨나는 거예요. 의미 차이가. 보면 이 달월에 해당하는 요 부수는 두 가지 의미를 갖는데 하나는 그야말로 하늘 위에 뜨는 달. 한 태양의 반대 달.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몸이나 신체. 여기에서는 몸이나 신체에 해당하는 의미를 나타내죠. 편안하다라는 거는 몸이 편안한 거니까. 됐죠? 자, 그런데 报纸에는 요 한자 요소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렇게 쓰잖아요. 좀 더 자세히 써보면 어떤 의미냐면 手의 의미예요. 手는 뭐냐면 손이죠. 자, 우리는 신문을 손으로 들고 봅니다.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报纸 손숫자 변이 쓰인 요 한자를 쓴다. 이렇게 연결해서 기억하시면 좋아요. 같은 한자 요소, 그 한자 안에 같은 요소가 있으면 굉장히 헷갈려 하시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뭐랑 연결하자? 뜻이랑 연결해서 기억을 하자.
다음 칠십구 번 보도록 하죠. 我相信 나는 믿습니다. 在老师的帮助下 선생님의 도움하에 您的汉语水平 당신의 중국어 실력이 一定会 반드시 뭐뭐 할 거라고. 어떨 거라고? 提高提高 무슨 뜻이냐면 향상하다란 뜻이죠. 그래서 당신의 중국어 실력이 향상될 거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이런 문장이죠. 提高는 이렇게 써요. 提高가 왜 향상시키다라는 의미가 됐냐면 이 提라는 것은 손 숫자, 이거 손 들어가요. 아, 提 그럼 이 한자의 뜻은 손과 관련이 있겠구나. 提는 무슨 뜻이냐면 아래에 있는 물건, 물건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짚는 거예요. 손으로 하겠죠. 그죠? 그리고 어, 提 뒤에 高가 붙었는데 실력이 향상됐다는 얘기는 이런 거예요. 바닥에 있던 실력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끌어올려가지고 그 결과 어떤 수준이 됐다? 높은 수준이 됐다. 高,提高. 그래서 향상되다, 향상시키다 라는 의미가 된 거죠. 한자 하나하나의 의미가 합쳐져서 두 음절의 단어가 된 겁니다. 그럼 뭐냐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제 중국어 공부를 본격적으로 좀 더 하시게 되면 단어량이 많아지고 봐야 되는 한자가 많아지거든요. 그러면은 단어 외우기 굉장히 부담스러워지고 힘들어지는데요. 근데 원래 있던 한자의 의미가 다른 한자와 만나서 발전하는 거예요. 원래 있던 의미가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초 단계에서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지시면 점점 공부하면서 새로운 단어를 만나더라도 이 단어에 있는 한 한자를 내가 예전에 외운 적이 있어. 그때 외웠을 때 이 한자가 어떤 의미로 쓰였지? 떠올리시면서 아, 그렇다면 뒤에 있는 다른 한자랑 만나서 이런 새로운 뜻이 됐구나 라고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좀 더 쉽게 어, 중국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한자 때문에 못하겠어요. 이런 얘기는 안 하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그 주의하셔서 단어를 외우시면 아주 좋아요. 자, 다음 팔십 번 볼게요. 老师 선생님, 黑板中间的 이렇게 나와 있죠. 선생님, 칠판 中间的 중간의 那个 그 汉字 한자는 是怎么写的 어떻게 쓴 건가요? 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칠판의 중간의 그 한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중간이라고 할 때 쓰는 한자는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요. 됐습니까? 그래서 중간, 中间 이렇게 단어를 보고 빈칸에 들어갈 한자를 쓰실 수 있습니다. 이 한자는 뭐 워낙 쉬운 한자니까 시험에 나오면 너무나 고맙죠. 자, 이렇게 해서 팔십 번까지 전부 다 보셨고요. 제가 지금 답을 알려드리면서 같이 드렸던 팁이 뭐냐면 한자를 외울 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고 좀 더 기억에 잘 남는지에 해당하는 부분 알려드렸거든요. 그 부분 한 번 더 연상하시고 기억하시면서 상기시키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단어 공부하실 때도 그 부분 적용하면서 해보세요. 그럼 분명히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